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지금 본문은 상황이 세례 요한에게는 별로 좋지 않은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등장으로 요한의 명성이 점점 그 빛을 잃어가고 있었던 그러한 시기였습니다. 우리라면 이런 상황 속에서 기분도 안 좋고 자존심도 상하고 우울하고 패배감에 젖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십구 절에서 요한은 도리어 기쁨으로 충만해 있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이 기뻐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요, 요한 스스로가 자신의 위치와 사명을 바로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희생하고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사람을 지원하고 인도하는 자임을 스스로가 깨닫고 내려놓았기에, 겸손할 수 있었기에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사람을 위해 기쁜 마음으로 충만했던 것입니다. 이 내려놓음의 삶이 참 하나님의 백성 또한 직분자들의 삶입니다. 나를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내 의견을 밀어붙이는 것이 아니라 주님 때문에 할 수 있는 일, 때로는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일을 중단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주님 때문에 양보하며 인내하여 중단할 때 주님께서 그 이상의 풍성한 것으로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주님 때문에 모든 것을 지금 내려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이름을 높일 수 있는 일을 중단했습니다. 그런데 그랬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의 이름을 높이셨습니다. 여인이 낳은 자 중 가장 큰 자라는 그 이름을 부여해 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 때문에 내려놓는 사람들, 그들을 주님께서는 특별하게 여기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이 이 내려놓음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만나는 모든 이들과의 관계 속에서 양보하고 인내하며 나를 내려놓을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특별하게 여기실 것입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모든 관계 속에서 우리가 양보하고 인내하는 내려놓음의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한 가지 더 덧붙여서 오늘은 가정의 영적인 회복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례 요한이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오직 예수께 초점을 맞추는 삶을 살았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를 높이셔서 더 큰 사역을 감당케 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내려놓음의 삶을 살아낼 수 있게 주님께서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채워주시고 양보하고 섬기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귀한 가정을 허락해 주셨는데 이 가정 속에서 먼저 서로를 높이고 서로를 사랑하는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 내가 노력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